창세기 일 장 십구 절입니다. 그 저녁과 아침이 넷째, 날, 넷째 날이더라. 이게 저녁과 아침이 넷째, 네 번째 날이었더라. 이렇게 되겠죠. 어, 그리고 이십 절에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물들은 생명이 있어 움직이는 창조물과 땅 위 하늘로 열린 궁창에서 나는 날짐승을 풍성히 내라 하시고, 요거 영어 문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God said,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let the waters, 물들이, 물, 물은 내어라는 뜻이죠. Bring forth, 풍성하게, abundantly 하는 것은 아주 풍성하게, 풍성히, 풍성하게, 풍성하게 뭘 내느냐 하면 이게 목적어죠. Bring forth의 목적어가 아, 여기서까지죠. 생명을, 이거는 hath라는 것은 현재로 has라는 뜻이죠. 생명을 가진 움직이는 창조물, 그렇죠? 생명을 가진 움직이는 창조물을 풍성하게 내고, 이거는 내다, 즉 생산하다, 이 말, 생산하다, 생산하다 이 말이죠. 생산해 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생명을 가진 움직이는 생명체들을 풍성히 내고, 또 뭐냐면 여기 목적어가 여기도 여기 요것도 내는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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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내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은 뭐냐 하면 요게 bring forth의 목적어가 움직이는 창조물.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fowl이 되겠죠. 여기 한 개하고 요 두 개가 연결된다고 하겠습니다. 어떤 fowl이냐면 이 fowl이 아니라 fowl입니다. 발음할 때. 예, fowl 이렇게 돼요. fowl 발음기호가 이렇게 씁니다. fowl. 어, 이거는 그 날짐승을 말합니다. 날짐승. 어, 날짐승이죠. 날짐승. 어떤 날짐승이냐면 날아다니는 날짐승이죠. 어디 위를? 바로 땅 위를 날아다니는 날짐승입니다. 결국 어디에, 어디에? 즉 여기 바로 in the open firmament of heaven, 즉 하늘의 궁창에, 열린 궁창에, 하늘의 열린 궁창에서 날아다니는, 땅 위 하늘의 열린 궁창에 날아다니는 그런 날짐승도 내고, 또 뭐냐 하면 생명을 가진 움직이는 장려물을 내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 목적어, 어, let 목적어 보어가 되겠죠. 결국은 물들이 결국은 뭘 내느냐 하면 그 생명을 가진 그 움직이는 장려물들을 풍성히 내고, 또 이 물들이 뭐냐면 땅 위에 있는 그 하늘의 열린 궁창에 날아다니는 그러한 그 날짐승을, 새 같은 이런 날짐승을 내어라고 하나님께서 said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어, 결국은 여기에서, 어, 여기서 말하는 또 궁창의 의미는 뭘 말하냐면, 결국은 우리가 지구 땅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지금 여기에 우리가 새들이 날아다니는 날짐승, 이게 궁창이 되겠죠. 그럼 이 새들이 막 날아다니는 거죠. 어, 새들이 막 날아다니는 거죠. 새들이, 새들이 이렇게 하늘의 궁창에 날아다니도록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보면 또 궁창 개념은 이 대기권 안에서의 어떤, 어, 궁창의 의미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 조금 저 위에서 말씀한 두 개의 큰 광채는 두, 두 개의 큰 광채도 이 궁창에 두셨다라고 하셨을 때는 실제로는 이 대기권 안에 있, 요즘 현대적인 의미로 볼 때는 대기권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경우에는 조금 굉장히 그, 어, 이해하기가 상당히 그 힘든, 어, 그런, 어, 장면이 될 수 있겠습니다.